예, 더불어민주당 민형배입니다. 음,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그걸 실행하는 과정에 허점이 혹은 하자가 발생할 수 있으면 그 제도의 완결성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갖고 있는 맹점이 바로 제도적 맹점이 그런 겁니다. 연동형 비례로 가려면 기본적으로 위성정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정치 세력의 설립 자체가 봉쇄되어야만 이 제도의 효과가 정상적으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실련에서 위성정당 설립허가 금지를 위한 정당법 개정, 정당법 입법 청원을 하려고 이 자리에 지금 오셨습니다. 저는 소개를 맡았습니다. 경실련은 이 위성정당 방지법이죠. 이 위성정당 방지법을 국회에 일 호 입법 청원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 위성정당 방지법이 꼭 이십이 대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원래 정당법에 지금 그 선거법의 비례대표 선거제, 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가 본뜻에 부합하도록 그렇게 운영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또 경실련의 이런 활동을 지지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어, 취지 말씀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회견문을 낭독하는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실련 사무총장님이십니다. 김성달 사무총장님 오셨고요. 그 다음에 이 정치입법팀이 있는데요. 경실련에 거기 팀장 맡고 계시는 서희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취지 발언을 해주실 서강대 하상응 교수님 모셨습니다. 지금 경실련의 정치개혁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취지 설명부터 하시죠. 예, 그러면 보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이 대 선거에서도 위성정당으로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이십일 대 때 위성정당으로 선거를 치르면서 국민들의 비판에 대해 검열이 정치권에서 사과하고 방지법에 대한 것들이 공약으로도 나오고 또 방지 법안들도 여야 의원들이 앞다퉈 발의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또 이십이 대 선거에서도 위성정당으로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이러한 모습에 경실련이 많이 분노하고 헌재에서라도 제발 올바른 심판을 내려주길 원하는 마음에서 헌법소원을 제기했지만 이마저도 각하되었습니다. 모두들 위성정당의 문제라고 하시면서 정작 위성정당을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안이 만들어지지 않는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시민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개탄스럽습니다. 다행히 이런 취지에 충분히 공감해 주셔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더불어민주당의 민형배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 국회에서는 여전히 위성정당을 해결하고자 하는 의원님들의 열망이 있다고 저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부디 적극적으로 논의해 주시고 지금 파행 중이라서 국민들이 되게 비난의 눈초리를 갖고 있는데 이러한 개혁 법안을 위해서 여야 의원 넘어들어서 적극 노력해 주시고 차기 국회에서는 위성정당 없이 우리가 선거 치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긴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경실련 정치입법팀 서희연 팀장이라 합니다. 위성정당은 거대 양당의 비례대표 의석 확보를 위한 꼼수로 위헌적일 뿐만 아니라 선거제도의 공정성을 훼손합니다. 거대 양당은 이에 대해 사과하면서도 또다시 위성정당을 창당하였고, 선관위는 형식적 요건을 갖추었다는 이유로 정당 등록을 승인하고 헌재는 관련 위헌 소송을 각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관위가 이렇듯 위헌적인 위성정당의 등록을 승인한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정당법 제십오 조 형식적 요건을 구비한 정당의 등록은 거절할 수 없다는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입법 청원하는 안은 거대 양당이 위성정당을 창당하는 경우 선관위가 정당 승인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제십오 조 등록신청 심사에 선관위가 위성정당 여부를 철저히 검토하도록 하는 안입니다. 이 법안은 이십일 대 국회에 제출한 안들과 비교했을 때 더 강력한 실효성을 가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국회가 이러한 입법을 통해 위헌적인 위성정당 사태를 더 이상 방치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예, 경실련 정치개혁위원장 서강대학교 정치외교과 하상응입니다. 어, 위성정당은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가 병립형에서 연동형으로 바뀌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어, 병립형 제도를 사용을 하다가 어, 연동형 제도로 바뀐 이유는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 결과를 보면 정당 지지율에 비례해서 각 정당에게 의석이 배분되지 않는다라는 문제점을 인식해서 바꾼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완전 연동형으로 바뀐 것도 아니고 우여곡절 끝에 어, 준연동형 제도라는 어, 그런 제도로 결국 귀착이 되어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는데요. 근데 이렇게 정당의 득표율에 비례해서 의석을 배분해 주자는 상식적인 판단에 근거해서 만든 제도를 양대 정당이 위성정당이라는, 즉 정당을 만들어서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는 내지 않고 비례대표 후보만 내서 나중에 그 비례대표 후보를 어, 결국에는 어, 그 원모 정당에 다시 합당을 시키는 방식의 그런 이제 편법을 사용을 하는 것이 이제 위성정당입니다. 이제 위성정당이 어, 말씀 이미 하신 대로 법적인 문제는 없다. 그래서 어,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있었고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있었는데 어, 기본적으로 병립형 제도를 비, 연동형 제도로 바꾼 그 취지, 즉 비례성을 높이겠다라는 취지에는 반하는 그런 어, 행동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자제를 해야 된다, 없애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저희 경실련에서 지금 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위성정당을 없애기 위해서는 사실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국민들이 선거일에 위성정당을 안 찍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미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요원한 일이라고 밝혀졌기 때문에 어, 많은 유권자들의 선택에 의거해서 위성정당을 퇴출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고, 두 번째 방법은 사법부의 판단에 의존하는 건데, 이것은 이미 이제 헌법재판소에서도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정치의 문제를 또 이렇게 모든 걸 다 법에 의거를 하는 것도, 예, 그것도 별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국회의원들이 직접, 어, 선거법과 정당법을 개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 년 지-, 앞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적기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앞두고는 분명히 또 이 이야기 나왔으면은 또 이제 제, 어, 분명히 논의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선거막 마치고 앞으로 사 년 후에 선거를 치러야 되는 지금 이 시점에 위성정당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어, 정당법 그리고 선거법을 동시에, 어, 개정을 해서 이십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조금 더, 어, 비례성이 강화된 그 비례성 정신이, 어, 투철하게 반영된 그런 선거제도로 선거를 치렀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입법 청원안을 저희 의원실로 주십니다. 그러면 저희가 법제실과 저희 방의 검토를 거쳐서 다음 주 중으로는 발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선거 때 가서 선거제도를 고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이십이 대가 시작되는 지금 시점이 저희들은 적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의원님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특히 시민사회에서도 이 법안이 반드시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